오늘은 업데이트가 있어서 하던 작업이랑 이벤트 마무리하고 그 다음에 업데이트하는 브이로그를 찍어보려고 해요. 얘네들은 이벤트용으로 작업한 수영복 보행칩인데요. 원래는 여름 바캉스 때 필로시아가 수영복을 고를 수 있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 그게 구현이 안 돼 있어가지고 그거 업데이트도 같이 좀 하려고 해요. 이게 또 의상이 등급별로 세 가지 버전이 있다 보니까 총 의상당 세 개를 만들어야 돼. 근데 수영복이 지금 구현된 게 두 종류니까 여섯 개를 만들어야 되는 거죠. 요게 이제 B등급, A등급, S등급. 프릴드 수영복도 B등급, A등급, S등급. 이제 요거를 여름 바캉스 이벤트에 적용해봅시다. 이렇게 보행칩이 가지치기로 늘어나게 되면은 저장하는 것도 일이에요. 등급별로 하나씩 저장을 해줘야 되다 보니까 파일이 조금 헷갈릴 수 있어. 섞이지 않도록 잘 저장을 해야 돼요. 업데이트를 빨리 하고 썰을 풀고 싶은데, 와, 근데 오늘은 진짜 아침부터 너무 습한 것 같아요, 날씨가. 그지 않아요? 뭐 비가 오든 안 오든 기본적으로 너무 습해. 저 앞에가 부산진 항이 있거든요. 바닷가 근처라서 어, 더 습한 것 같아요. 옛날에는 바닷가 근처 산다고 하면은 약간 낭만이 있고 그럴 것 같았는데 습기만 있어. 하지만 만약에 엘시티 산다고 하면은 아무리 습해도 <laughs> 좋을 듯? 그런 데는 아예 이제 바닷가 해변에 있다 보니까 관리가 잘 되지 않을까요? 그런 시스템이 되어 있지 않을까? 여름 되고 너무 습하고 비도 오고 집에 이게 어디 곰팡이가 피지 않을지 그게 제일 걱정이에요. 네, 최대 관심사예요, 요즘에 습기 제거하는 거. 자른 파일들을 또 이쁘게 배치를 해줘야지 알만툴에서 이걸 인식해서 움직이는 보행칩으로 만들어주거든요. 근데 이것도 규칙이 있어요. 이 셀에 여덟 개의 캐릭터 칩이 들어갈 수 있거든요. 한 캐릭터당 열두 칸을 차지한단 말이에요. 하면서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 줄이 정면, 정면 보행칩 프레임 세 개, 그 다음에 왼쪽 보행칩 세 장이요. 오른쪽 보행칩, 마지막으로 뒷모습 보행칩인데 이거 위로 가는 모습이라고 하죠. 이렇게 열두 개가 캐릭터 하나의 보행칩입니다. 열두 개가 다 있어야지 캐릭터가 자연스럽게 이동하는 모습을 알만툴에서 구현할 수 있어요. 나머지 수영복 보행칩도 배치를 해야겠죠? 알만툴은 기본 방향당 세 개까지 지원해주기 때문에 더 자연스러운 걷는 모션을 원하는 분들은 알만툴이 별로일 수 있지.
배치 끝! 게임 넣어서 테스트를 좀 해봐야겠죠? 테스트 끝! 오늘 점심은 어제 먹다 남은 떡볶이. 냉장고에 넣었다가 데우는 거라 떡이 다시 말랑해질지는 모르겠어요. 물을 부어야 되나? 잘 먹겠습니다. 지금 여름 바캉스에 수영복을 고르는 이벤트가 연결이 안 돼 있거든요. 요걸 이제 작업을 해야 돼요. 어제 늦게 잤거든요. 밥 먹고 나니까 진짜 죽음이다. 짠! 빌드를 뽑기 전에 내부용 배포 노트를 좀 간단하게 작성을 하고요. 얘네들은 말 그대로 내부용 노트기 때문에 그냥 저만 알아볼 수 있게 대충 적고, 커뮤니티 공지글에는 스크린샷도 넣고 해가지고 유저들이 알아보기 쉽도록 따로 작성을 다시 합니다. 이렇게 배포용 빌드를 만드는데 한글이랑 영어, 일본어, 중국어, 번체, 간체, 러시아어 이렇게 총 여섯 개를 뽑아야 돼요. 이렇게 언어별로 빌드를 뽑아가지고 스팀 개발자들이 쓰는 스팀웍스에 올리면 되는데요. 여기 사이트가 외부 노출이 금지인 걸로 알고 있어서 일단은 귀여운 피코를 일단 보고 계세요. 일단 이제 업로드는 완료했고요. 언어별로 다 이제 일일이 실행이 잘 되는지 테스트를 해줘야 돼요. 언어별 테스트 진행하는 동안 이제 스팀 커뮤니티에 올릴 공지글을 챗지피티한테 번역해달라고 부탁합니다. 전문 번역가한테 맡기면 좋겠지만은 이게 업데이트마다 항상 맡길 수도 없는 노릇이고 일단은 챗지피티한테 부탁을 해서 스팀 포럼에 올릴 공지글 작성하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한글 버전인데 이 드롭박스에 보면은 지원하는 언어들이 나오거든요. 저는 요 나머지 다섯 개의 언어를 다 작성을 해야 돼요. 커뮤니티 공지글도 업로드 완료. 지금 시간이 네 시 십오 분인데 어, 작업 조금 하고 업데이트 한 것 치고는 그래도 좀 무난하게 끝난 거예요. 원래는 저는 업데이트 날에는 작업을 안 하거든요. 업데이트만 한단 말이야. 왜냐면은 업데이트 꼭 하면은 오류가 발견돼. 뒤늦게 업데이트 하고 나면. 그래서 급하게 패치를 하거나 그런 일이 종종 있는데 작업을 좀 못한 게 있어서 오늘 아침에 작업 마무리하고 업데이트까지 완료했습니다. 날씨가 습해서 그런지 앵무도 맥을 못 추네. 오늘 업데이트하고 작업하는 내내 이 녀석 꾸벅꾸벅 졸고. 업데이트도 끝났고 남은 시간은 캐릭터 보행칩 작업이나 슬슬 해볼까요? 컨셉을 전에 미리 잡아놨어서 토끼 아이돌이라는 설정인데요. 네, 에피소드 굉장히 후반에 나오는 애들이라서 지금 얼리 액세스 버전에서는 아마 얘네들을 만날 수가 없을 거예요. 인간형 베이스를 하나 가져와서 작업을 해봅시다. 사실 제가 어제 지원 사업 발표를 하고 왔거든요. 발표하러 센텀까지 갔다 왔어요. 원래는 제가 수영에 살았었는데 지금 동구로 이사 왔단 말이에요. 초량으로. 부산 주민이 아니라면 잘 모를 수도 있어. 그래서 이제 센텀이랑 굉장히 멀어지게 됐는데 센텀에 원래 사무실이 있었어요. 사무실을 최대한 연장해서 썼었는데 계약이 끝나서 재택하다가 올해 초에 이제 부산 동구로 이사 왔어요. 근데 센텀에 부산 글로벌 게임센터가 있단 말이에요. 그 부산시랑 오렌지 플래닛 같이 하는 어, 게임 회사를 지원해주는 그런 곳인데 거기서 여러 가지 지원을 많이 해주거든요. 올해 로얄블루의 마법의상실 정식 출시를 해야 되는데 에피소드 텍스트가 굉장히 많아요. 스토리 게임이어서 절반 정도는 번역을 하고 나머지 절반은 아직 번역이 안 돼 있어요. 근데 번역비가 와, 와 장난이야. 제가 지금 육 개 언어를 하고 있는데요. 단어 수가 어마어마하거든요. 나는 개인 사업자고 거의 개인이 감당한다고 봐야지. 개인이 이거를 감당하기에는 사실 엄청 부담스러운 금액이 맞단 말이에요, 번역비가. 그래서 작년에 좀 지원 사업이 하나 돼가지고 러시아어 번역했는데 러시아어 몇만 단어였더라? 삼만 단어인가? 오백만 원 나왔단 말이에요. 오백만 원이 들었어요. 근데 보통 그 정도 단어 개수면은 한 삼백만 원 정도면 되는데 러시아어는 약간 특수 언어래. 그래서 좀 더 비싸거든요. 근데 그것도 그나마 좀 잘해주신 금액이야. 이거 앞머리를 어떻게 해야 되지? 아무튼 그래갖고 나머지 언어들을 번역을 해야 되잖아요.
영어, 일본어, 중국어, 원책, 안책, 러시아어 번역 지원을 받으려고 지원 사업을 신청해가지고 발표를 하러 갔는데, 저는 뭔가 이게 발표를 하러 갈 때 대충 하는 스타일이 아니에요. 진짜 대본 같은 거 다 준비해서 여러 번 읽고 자료 같은 거 잘 준비해서 절대 대충 하는 스타일은 아니란 말이에요. 발표 연습도 되게 많이 해. 좀 더 철저하게 준비하는 편인데, 와, 진짜 이번 발표는 너무 아쉬웠다. 너무 아쉬웠어. 나는 이제 나와서 망했다고 생각했어요. 왜냐면은 발표가 세 시였는데 여기서 센텀까지 한 시간이 넘게 걸려요. 내가 여유 있게 한 시 조금 넘어서 나왔단 말이에요. 출발했어. 그러면은 굉장히 여유 있게 나온 거잖아요. 근데 이제 여기서 센텀을 가려면은 급행버스를 타야지 빨리 간단 말이에요. 부산역 쪽에서 오는 빨간 급행버스가 있어. 이제 그거를 기다리는데, 근데 정류장에 도착했는데 마침 또 출발한 지가 얼마 안 됐나 봐. 그래서 한 십 분 넘게 기다렸는데요. 버스가 딱 왔는데 와, 사람이 너무 많아. 만석이야. 버스가 만원 버스여서 기사님이 문을 열어주지도 않았어. 그냥 갔어. 나보고 다음 버스 타라고 손짓하고서는 그냥 슝 가는 거야. 그래서 어씨, 너무 황당한 거야. 그냥 나서서 가도 되는데 껴가지고 그걸 안 타면은 좀 곤란해지는 상황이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환승하는 다른 버스를 탔어요. 그 다음에 오는. 근데 그걸 탔는데 좀 그걸 타는 순간 이제 시간이 아슬아슬해졌지 갑자기. 왜냐면은 기다린 시간도 있고 그건 또 갈아타야 됐었거든요, 중간에. 그러니까 시간도 너무 잡아먹고 어제 비가 왔잖아요. 그래서 차도 엄청 막히는 거야. 그래서 버스에서 아, 이거 좀 간당간당 하겠는데 불안한데? 근데 나는 발표를 그런 식으로 하러 가는 거 굉장히 안 좋아하거든요. 약간 여유 없이 가는 거. 그런 상황 너무 싫어하는데 그런 상황이 돼버린 거야. 버스 타고 환승하고 센텀 도착하니까 이제 거의 두 시 사십 분 정도 됐어요. 근데 또 발표 장소가 이제 비씨씨라는 건물인데 부산 문화 콘텐츠 컴플렉스하고 거기까지 걸어가야 돼. 근데 그 발표 대본을 또 인쇄해서 가야 되는데 인쇄소에 들릴 시간이 너무 애매한 거예요. 결정을 해야 됐어. 지각을 <laughs> 할 것인가, 대본을 포기할 것인가. 근데 또 대본이 없으면은 내가 그걸 완벽하게 외운 게 아니니까 내가 실수할 거를 알잖아요. 백 퍼센트 실수할 건데 담당자님한테 전화해가지고 아, 혹시 지금 늦으면은 발표를 못하는 상황인지 이제 물어보고 최대한 빨리 오라고 하시더라고요. 인쇄 진짜 급하게 하고서는 전력 질주를 했지. 진짜 완전 뭐 머리고 뭐 셔츠고 뭐 땀범벅 돼가지고 도착했는데 한 시 오십구 분이었어요. 늦진 않았어. <laughs> 늦지는 않았어, 다행히도. 근데 지금 막 엉망이야. 땀에 다 절었어. 지금 들어가야 된대. 들어가서 이제 발표를 했지.
일단 발표를 하면 저는 이제 발표할 때 또 심하게 긴장을 하지 않아요. 사업 시작하면서 발표할 일이 되게 많았어요. 잘 모르겠으면 대본 보면 되지. 근데 내가 당황했던 게 이제 발표를 막 무난하게 하고 있었어요. 피티가 없어. 내용이 없는 거야, 피티가. 그래서 어, 뭐지? 해서 내가 아, 죄송한데 잠시만요 하고서는 이제 피티 이제 전체 모드 해제해서 살짝 봤는데 중간중간 <laughs> 피티가 빠져있어. 뭔가 내가 만든 게 중간중간 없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 너무 당황한 거야. 분명히 이거 만들어가지고 피디에프 추출해가지고 온 건데 왜 중간에 내용이 없지? 또 다 없는 것도 아니고 중간중간에만 없었단 말이에요. 심사위원분들께 이제 양해 구하고, 아 죄송한데 여기 중간에 피티 자료가 조금 누락돼서 제가 그냥 말로 설명하겠습니다. 피티 열심히 준비했는데 그거 다 못 보여드려서 너무 아쉬웠지. 그래, 그래서 내가 이제 집에 와가지고 뭐지? 피티가 왜 누락됐지? 하고 다시 이제 들어가 봤어. 구글 프레젠테이션 그 슬라이드에서 만들어서 피디에프로 추출해서 발표를 하거든요. 파일을 사본을 두 개를 떴었는데 만들다 만 거를 가져간 거예요. 다 만든 거랑 만들다 만 게 이름이 좀 비슷했어. 그 내가 헷갈렸나 봐. 그래서 만들다 만 걸 가져간 거예요. 어쩐지 중간중간 없더라. 심지어 내가 노트북도 가져왔었는데 혹시 몰라서 이메일로도 이제 피티 파일을 보내놓거든요. 뭐 유에스비에 문제가 생길 수도 있잖아요. 근데 그 이메일로 보내놓은 피티조차도 만들다 만 거였어. 완전 진짜 그냥 헷갈려서 실수한 거지. 끝나고 아 이거 망했다. 더블 체크 안 한 내 잘못이죠 뭐. 그래서 좀 많이 아쉬웠다. 준비 열심히 했는데 솔직히 정식 출시 얼마 안 남아서 번역 지원 받을 수 있는 되게 좋은 마지막 기회였는데, 근데 이제 발표가 끝나고 질의응답 시간이 있거든요. 보통은 한 십 분 발표하면은 십 분 질의응답을 해요. 근데 이제 거기서 약간 어떤 심사위원분들이 하냐에 따라 다른데 대충 물어보시고 그냥 그렇군요 확인해서 넘어가는 경우도 있고 그런 경우가 더 많은 것 같아요 사실. 근데 이번에는 좀 여러 가지 좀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좀 더 구체적으로 뭐 더 설명해봐라 그런 게 많았는데 그, <laughs> 그 와중에 약간 내 게임에 대해서 이렇게 좀 자세하게 이제 뭐 어떤 점에서 뭐 개선하고 있냐, 예를 들면 뭐가 있냐 이렇게 좀 물어보는 게 좀 대답하는 게 재밌었어요. 혼자 개발을 내가 너무 오래 해서 그런가? 누가 이렇게 내 게임에 대해서 좀 이렇게 깊게 물어봐주는 게, 물어봐주고 내가 이제 대답을 하는 게 되게 재밌더라고. 혼자 제가 개발 지금 사 년 차잖아요. 사 년 차거든요. 뭔가 이제 물어볼 데가 없어. 그래서 게임 얘기를 가끔 이제 아는 대표님들이랑 만나서 하면 되게 재밌어. 아니면 나도 디스코드 채널을 파가지고 이 게임에 대해서 떠들고 싶은 유저들을 좀 모아볼까? 근데 별로 없을 것 같아요. <laughs> 여러분들은 발표 평가 같은 거 가면은 꼭 더블 체크를 하시기를 바랍니다. 약간 촌스러운 그 옛날 일본 애니메이션 여주인공 그런 느낌의, 아이고, 혹시 여러분 마크로스 아세요? 너무 좀 그런가? <laughs> 너무 옛날 만화. 너무 옛날 만화인가? 아무튼 이렇게 앞머리 뽕이 이제 볼록 있는 그런 헤어스타일? 아, 진짜 운전을 빨리 배워가지고 차를 끌고 다니던가 해야지. 진짜 버스 기다리는 게 너무 서럽더라. 비도 오고. 아, 저 면허는 그때 땄는데 이제 연수 신청을 했어요. 다음 주부터 운전학원 가서 연수 받기로 했거든요. 남편한테 배우려고 했는데 너무 남편이 바빠서, 그래도 연수를 학원 가서 한번 하면은 실력이 확 는다고 하니까. 아, 그리고 제가 최근에 그 크리에이터랑 로얄블루의마법의상실 플레이하는 거 콜라보를 했었거든요. 그 소풍 언니님이랑 했는데 그거에 대해서도 약간 썰을 풀라고 했는데, 왜냐면 나는 아이고 뭐야. 그래서 지금 유튜브에 소풍 언니님 채널 보면은 로얄블루의마법의상실 앞부분을 조금 체험한 영상이 있단 말이에요. 올라온 지 좀 됐을 거예요. 그래서 나는 이거 관련해서도 조금 이야기를 브이로그에서 가볍게 해보려고 했는데, 왜냐면 궁금하잖아요. 저 같은 이제 소규모 개발사에서 나온 게임을 인기 크리에이터가 플레이를 했을 때 뭐 어떤 반응이 있을지, 성과가 얼마나 있을지 궁금하잖아요. 쉽게 할 수 없는 경험이고, 왜냐면은 비싸니까. <laughs> 어마어마하게 비싸니까. 특히 어, 가격에 대해서 조금 공유를 하고 나 같은 인디 개발자들한테 좀 도움이 됐으면은 하는 바람에 비용적인 거에 대해서도 공유를 하고 싶었는데, 그래서 내가 혹시 몰라서 근데 계약서를 다시 쭉 읽어봤어. 근데 뭐 그거에 대한 언급을 하면 안 된다라는 말이 없긴 한데, 그래서 담당자님한테 한 번 더 물어봤는데 어, 언급을 하지 말아, 말아달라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이거 관련해서 좀 이야기를 하고 싶은데, 협력을 하는 과정이나 했을 때 뭐 어떤 식으로 하냐, 프로세스, 뭐 비용 얘기하고 싶은데 담당자님이 뭐 안 된다고 하시더라고. 왜냐면은 어, 나는 그렇게 생각했어. 어, 한 몇 년 전만 해도 헬스장을 한번 끊으려면은 비용을 전화하거나 방문해야지 알려줬잖아요. 안 알려줬단 말이야. 헬스장이 이제 뭐 일 개월에 얼만지, 피티 얼만지. 근데 요즘에는 근 몇 년 사이에 요즘에는 네이버에 그냥 치기만 하면은 다 나와요. 비용이. 상담에서 듣는 비용이랑 다를 수도 있지만은 가격이 공개가 되어 있단 말이에요. 나는 그게 되게 좋다고 생각해. 접근성이 좋아지고 진입장벽이 낮아지잖아요, 일단은. 내가 이제 비용에 대한 정보를 알고 있으니까. 근데 왜 유튜버 크리에이터들은 그 단가 비용이 공개가 안 되어 있어요. 그래서 뭐 콜라보나 뭔가 이제 프로모션을 하려고 해도 조금 진입 장벽이 있지. 그 부분에 대해서도 공유를 하고 싶었는데 안 된다고 하니까 뭐 지금은 한지 얼마 안 돼서 나중에 좀 시간이 흐르면은 그때 이거는. 원래는 머리까지만 하고 끊으려고 했는데 의상 기본 베이스만 잡아놓을까요? 기본 베이스 완성! 시간이 다 돼서 여기까지 하고 다음 브이로그에서 만나요. 안녕!